사랑하는 당신께 2022년 5월에 부부의 날을 맞아 당신에게 편지를 써봅니다. 당신과 내가 풋풋한 20대에 만나 결혼하고 산지도 어느덧 38년이 되었군요. 당신과 나의 모습을 보며 세월의 흐름을 생각하게 되는군요. 그때는 수줍음도 많고 당신 만날 땐 설레임도 있었죠. 우리가 살아온 세월을 뒤돌아보면 많은 고난과 역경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시간들을 당신과 함께 했기에 이겨낸 것 같습니다. 새벽 4시까지 일을 할 때도 있었고 쉴 틈 없이 바쁘게 모든 일을 마무리하고 당신이 그랬죠. 나와 같이 하면 못하는 일, 안 되는 일 없다고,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나만 보면 좋다고. 종종 들려주던 당신의 그 말이 나에겐 무척 힘이 되었답니다. 젊었을 땐 세상 친구가 좋아 나를 외롭게 할 때도 있었지만 당신도 주님을 만나며 어느 때부턴가 세상의 즐거움을 뒤로하고 가정과 아이들과 나를 바라보며 즐거워했죠. 맛있는 음식 재료들을 사와서 직접 만들어 아이들과 함께 먹던 그 부대찌개, 그 맛은 일품이었어요. 아이들도 잊을 수가 없다고 종종 이야기를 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아이들과 여행을 계획하며 가정을 위해 헌신해준 당신 고맙고 감사합니다. 두 딸이 결혼하고 텅 빈 집에 둘이 남았을 때 허전하고 시간의 흐름을 인정할 때쯤 우리에게 건강의 적신호가 찾아왔죠. 그 어려운 시간을 새벽마다 주님을 붙잡고 40일 기도를 마치고 고맙다는 나의 말에 당신이 하던 말, 더도 할 수 있다고, 그 시간이 피곤치 않고 은혜였다고, 당신과 내가 그때가 전화위복의 시간으로 주님이 인도해 주심을 저는 늘 감사하고 믿음의 힘이 됩니다. 지금은 어머니의 연로하심으로 어머니 섬김과 직장일과 주의 일에 어느 것 하나 소홀하지 않으려고 기쁨으로 감당하는 당신의 모습에 나도 투정을 부리기가 미안할 때가 있죠. 그러면서 또 감사하며 고마워요. 우리에게 남은 생 이대로만 끝까지 지켜가길 바랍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예배와 기도 생활에 더 비중을 두고 건강 챙기길 원합니다. 한 가지 고백할 게 있다면 옛날엔 없던 감정인데 요즘은 하나님이 우리 둘을 부부의 인연으로 맺어주심에 감사하며 흔한 사람들의 질문, 나중에 또 남편으로 만나길 원하냐고, 나는 yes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당신의 아내 경순 올림.